인성이 부족한 사람의 특징 7가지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람 보는 눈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. 첫째, 상황 따라 태도가 바뀝니다. 강자에겐 비굴하고 약자에겐 무례하죠. 둘째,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. 증거가 있어도 끝까지 남 탓만 합니다. 셋째, 상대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. 상처를 줘놓고도 그게 왜 문제야? 라고 말합니다. 넷째, 이기심이 관계의 중심입니다. 본인에게 이익이 있으면 친한 척, 없으면 차갑습니다. 다섯째, 받을 줄만 알고 줄 줄 모릅니다. 도움을 받으면 당연하게 여기고 도와주면 생색냅니다. 여섯째, 뒤에서 험담하고 이간질합니다. 남이 잘 되는 걸 못 견딥니다. 일곱째, 관계를 지키려는 노력이 없습니다. 약속, 예의, 연락, 책임 아무것도 유지하려 하지 않습니다. 기억하세요. 말이 아니라 반복되는 행동이 인성을 드러냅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사람에게 무너지지 않고 거리 두는 것입니다.